일월 둘째 주 원내대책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UAE 아부다비 행정청장인 칼둔 알 무바라크가 우리나라에 온다고 합니다. 청와대 여섯 번의 말 바꾸기와 사실을 말하면 감당할 수 있겠냐는 협박 이후에 입을 닫으며 칼둔 행정청장이 오면은 모든 의혹이 밝혀질 거라고 해왔습니다. 오늘 청와대가 학수고대하던 바로 그 칼둔 청장이 방한을 하고 구 일에는 남북 고위급 회담이 개최되어 언론에서는 이번 주가 문재인 대통령의 숲 위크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칼둔 청장의 방한은 이 정부가 일으킨 외교 참사가 수습 모드로 접어들었다는 좋은 뉴스임에는 확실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칼둔 청장의 방한을 열렬히 그리고 진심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유에이이와 문재인 정부 간의 마찰이 수습되어 한순간에 외교 참사가 국교 단절로 이어지지 않는 것은 정말 다행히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외교 참사와 무리한 자칭 적폐 청산 작업 때문에 십여 년간 쌓아온 대한민국의 외교의 공동, 공든탑이 무너지지 않은 것은 정말 불행 중 다행입니다. 이제부터는 유에이이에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사태의 본질로 다시 되돌아와야 합니다. 이 모든 사태의 출발점은 바로 자칭 적폐청산이라고 부러지고 있는 정치 보복입니다. 정치 보복하다가 외교 참사를 일으키고 국정운영에 실패를 덮고자 온갖 저열한 물타기로 사건의 본질을 흐려놓고 언론의 취재 방향을 조정하고 국민의 눈을 가려놓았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끝까지 이 외교 참사의 진상을 밝혀서 다시는 문재인 정부가 정치 보복에 눈이 어두워 국익을 훼손시키는 가오를 범하지 않도록 반드시 바로잡을 것입니다.
칼둔 청장이 임종석 실장을 면담한다고 하니 국회 운영위원회에 임종석 실장을 출석시켜 임 실장의 설명을 직접 듣겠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임종석 실장의 UAE 특사 의혹, 이 원전 게이트의 실체는 첫째도 두채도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정치보복, 정체보복, 정책보복, 인사보복을 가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빚어진 외교 참사였다는 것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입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영화 천구백팔십칠을 감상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칠은 건국과 산업화와 민주화로 이어지는 우리 역사의 중요한 결절 지점이자 역사적 자산입니다. 영화 관람하면서 눈시울을 적시는 모습을 연출하며 이 영화가 자신들의 영화인 것처럼 포장을 꼭 해야 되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언론 플레이는 능수능란한 정권이라는 것을 대한민국 온 천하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만은 문재인 대통령의 언론 플레이 도가 지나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촉발된 이 땅의 민주화는 팔십칠 년 헌법을 통해서 오늘에 이루고 있으며 삼십 년이 지난 지금은 절차적 민주주의에 충실해왔던 팔십칠 년 체제를 넘어서 민주주의를 내용적으로 완성시켜야 할 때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적폐청산이라는 미명이 절차적 민주주의에 위배되고 있는 건 이 세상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영화의 감상은 문재인 대통령의 지금 독단적 국정 운영 방식이 과연 국민을 위하고 대한민국을 위한 길인지 분명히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할 영화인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그 실질적 민주주의를 완성하는 계기를 자유한국당은 개헌을 통해서 확립해 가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개헌은 반드시 국민 개헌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절대로 문재인 개헌, 대통령 개헌으로 독점되어서는 안 되며 관제 개헌으로 이루어져서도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개헌은 결탄고 국민 개헌이 되어야 할 것이고 그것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정신을 계승하고 승화하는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조금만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작년 십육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최저임금 인상 후폭풍이 지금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작년 연말 압구정 현대아파트 경비원 구십사 명이 일괄 해고 통보를 받은 데 이어서 주요 대학의 청소 용역들도 단기 알바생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편의점, 주유소, 미용실들은 알바생 고용을 줄이고 있고 새로운 일자리는 막히고 있습니다. 정부는 최저임금 인상으로 어렵다고 종업원을 해고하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책 당국이 이처럼 나이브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지난 이천육 년 노무현 정부 당시에 비정규 보호법을 만들면서 오히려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계기를 초래했던 전철을 그대로 문재인 정권이 밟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천구백만 경제활동 인구는 오늘날 사회적 불평등과 차별의 가장 원초적인 이 비정규직 문제의 본질은 이천육 년 노무현 정부 당시 비정규직 보호법을 만들면서 시작했던 사실을 우린 다시 한번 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자리 안정자금 삼조 원을 통해서 이 후폭풍을 억누르려고 하고 있지만은 정부가 시장을 계속 통제할 수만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당 차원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보다 깊은 관심을 가지고 대책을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부의 잘못된 부동산 정책과 관련하여 어, 고통받고 있는 중산층과 서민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집값 잡겠다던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오히려 서울 아파트 매매가격 폭등을 불러오는 역설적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새해 첫 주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은 이천팔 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크게 상승했다고 하며 각종 규제 폭탄에도 아랑곳 없이 지난주 일월 둘째 주 이후 사십구 주 연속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중에 유동, 유동자금은 일천조 원이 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정부가 다주택자를 죄인 취급하면서 집을 팔라고 압박하고 양도소득세 중과세 카드를 뽑아들은 데 이어 보유세까지 도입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강북에 많은 자사고와 특목고의 학생 우선 선발권을 폐지함에 따라서 교육 여건, 생활 인프라, 재건축, 개발 호재로 집값이 더 오를 수 있는 지역에 집중하는 게 유리하겠다는 경제적 심리가 작용해서 서울 강남권 아파트값이 고공 행진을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수요를 억제해 집값 잡겠다던 정부의 규제 일변도 부동산 대책이 도리어 집값 상승을 부추겨서 중산층과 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내 집 마련의 꿈이 원천적으로 박탈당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부동산 정책으로 인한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해 유월 십구일 팔이 부동산 대책 이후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해서 도시, 에, 지방 도시 간 격차가 더욱 벌어지면서 양극화 현상은 더욱 고착화되고 있고 지방의 건설 경기는 고사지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지방 부동산과 건설 쪽에서 마이너스 성장이 있을 것으로 우려되는데 미국 기준금리가 오르고 정부의 보유세 인상 등의 추가 부동산 대책이 나온다면 지디피 감소는 불보듯 뻔한 일일 것입니다. 또한 올해 에스오씨 예산이 지난해 대비 십사 퍼센트 약 삼조 일천억 원이 줄어들었는데 이로 인해서 건설 일자리 사만 삼천 개가 사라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삼만 개, 약 칠십 퍼센트인 삼만 개가 일용직 일자리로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회적 취약 계층들이 실업으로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자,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이용해 차익을 거두는 것은 막아야 한다는 것에는 동의합니다. 그러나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습니다. 시장의 수요를 억누른다고 집값을 잡을 수 있다는 안일한 생각은 지금 당장이라도 포기해야 할 것입니다. 중산층과 서민들의 집값 걱정, 일자리 걱정을 덜어주는 세심한 정책을 발굴해야 하며 아울러 가계부채 증가도 종합적으로 고려한 맞춤형 대책을 세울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돌아와야 합니다. 이 모든 사태의 출발점은 바로 자칭 적폐청산이라고 부러지고 있는 정치 보복입니다. 정치 보복하다가 외교 참사를 일으키고 국정운영에 실패를 덮고자 온갖 저열한 물타기로 사건의 본질을 흐려놓고 언론의 취재 방향을 조정하고 국민의 눈을 가려놓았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끝까지 이 외교 참사의 진상을 밝혀서 다시는 문재인 정부가 정치 보복에 눈이 어두워 국익을 훼손시키는 가오를 범하지 않도록 칼둔 행정청장이 오면은 모든 의혹이 밝혀질 거라고 해왔습니다. 오늘 청와대가 학수고대하던 바로 그 칼둔 청장이 방한을 하고 구 일에는 남북 고위급 회담이 개최되어 언론에서는 이번 주가 문재인 대통령의 숲위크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칼둔 청장의 방한은 이 정부가 일으킨 외교 참사가 수습 모드로 접어들었다는 좋은 뉴스임에는 확실합니다. 자유한국당은 칼둔 청장의 방한을 열렬히 그리고 진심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유에이이와 문재인 정부 간의 마찰이 수습되어 한순간의 외교 참사가 국교 단절로 이어지지 않는 것은 정말 다행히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외교 참사와 무리한 자칭 적폐 청산 작업 때문에 십여 년간 싸워온 대한민국의 외교의 공동, 공든탑이 무너지지 않은 것은 정말 불행 중 다행입니다. 이제부터는 유에이이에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사태의 본질로 다시 일월 둘째 주 원내대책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UAE 아부다비 행정청장인 칼둔 알 무바라크가 우리나라에 온다고 합니다. 청와대 여섯 번의 말 바꾸기와 사실을 말하면 감당할 수 있겠냐는 협박 이후에 입을 닫으며 반드시 바로잡을 것입니다. 칼둔 청장이 임종석 실장을 면담한다고 하니 국회 운영위원회에 임종석 실장을 출석시켜 임 실장의 설명을 직접 듣겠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임종석 실장의 UAE 특사 의혹, 이 원전 게이트의 실체는 첫째도 둘째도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정치보복, 정체보복, 정책보복, 인사보복을 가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빚어진 외교.